구도 간단하게 보고 동선 정하고 들어갑시다. top은 퀸 대 이렐리아입니다. 퀸 하드 카운터가 두 개 있는데 말파이트랑 이렐리아예요. 둘 다 힘든 상성이지만 가만히 있어도 육 레벨 찍히면 킬각 나오는 말파이트와 달리 이렐리아는 초반에 주도권을 어느 정도 가져와야 몰락 나오기 전에 퀸 킬각을 잡을 수 있어요. 초반 top에서 치열한 딜교환이 이뤄진다는 뜻입니다. 이렐리아 자체가 안정적이지 않은 챔피언이고 몸이 들어와야 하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첫 동선을 top으로 잡는 게 좋겠네요. 가능하다면 죽텔죽도 노려볼만 합니다. 정글은 탈리아 대 쉬바나입니다. 쉬바나는 풀캠 정글이고 탈리아는 갱킹형 정글입니다. 탈리아는 초반 이 대이 교전이 강한 편은 아니라서 상대 정글과 마주치는 게 그리 달갑지는 않아요. 하지만 쉬바나는 거의 무조건 풀캠을 도는 정글이죠. 탈리아 입장에서 기분 나쁠 것이 없습니다. 쉬바나 입장에선 탈리아 갱을 팀원들이 피해주길 바라야 하는 매치업이에요. 미드는 야스오 대 키아나입니다. 초반 라인전은 야스오가 아주 유리합니다. 야스오가 초반이 강력한 편이기도 하고 키아나가 초반에 야스오 잡을 딜이 안 나오는 반면 야스오는 키아나를 충분히 잡을 딜이 나옵니다. 야스오 입장에서 불안한 건 키아나가 라인전을 회피하면서 로밍 가서 이득 보는 게 불안한 매치업이에요. 키아나가 로밍 가서 이득을 보는 순간 야스오 입장에서는 미드 압박을 충분히 할 수 없습니다. 정글이 오면 원콤이 나기 때문이에요. 키아나가 로밍으로 이득 보지 못하게 사이드 쪽 주도권 잘 잡아주는 게 중요하겠네요. bottom은 이즈판테 대 시비르 라칸입니다. 이즈가 텔을 들었네요. 서폿을 못 믿겠다는 의미인 것 같죠. 이즈가 푸시가 좋은 편이 아니라 시비르가 크는 걸 막을 수는 없습니다. 저희 입장에서는 bottom을 대충 풀어놓고 판테온 발을 풀리게 해서 상체 쪽에서 교전을 하는 게 좋겠네요. 서로 서폿이 올라오면 판테온 쪽이 초반에 훨씬 강력합니다. 여기까지 보고 동선 정하겠습니다. 상대 상체 세 명이 모두 일 레벨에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invade를 가겠습니다. 원래 키아나 나오면 키아나 쪽이 invade 당하는 게 국룰이에요. Invade 후에 초반 동선은 top 쪽으로 짜서 이렐리아를 잡아주는 게 좋아 보이고, 그 이후엔 키아나가 로밍 오기 전에 사이드 쪽 이득을 보거나 키아나 로밍 가는 라인에 시야를 잡아주는 식으로 하면 좋겠네요. 인게임 보겠습니다. 픽창 구도대로 invade 가줍시다. 상대는 일 레벨에 강한 사람이 라칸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저희가 이득 볼 수 있는 구도예요. 이게 좀 낮은 구간이라서 상대가 안 빼는 거지, 상대가 좀 잘하는 사람이라면 블루에 와드 받고 레드부터 시작하는 게 맞습니다.
퍼스트 블러드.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상대 블루 스타트 하죠. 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사실 약간 제가 상대 조수로 보고 하긴 했죠. 그냥 빠졌어야 되는 게 약간 이성적으로는 맞는데, 시간 늦어질 만큼 거두버 하면서 바로 top으로 뛰겠습니다. 이렐리아가 삼 레벨에 거의 무조건 쇼부를 치기 때문에 그 타이밍에 top 커버를 가주는 게 좋아요. 다음 이 쿨에 이렐리아가 들어올 것 같으니까 그냥 땅굴 파서 이렐리아 들어오는 거 이로 막겠습니다.
아, 맛있어. <laughs> 이거 밀고 가죠. 지금 같은 경우는 상대가 이렐리아가 나왔으니까 제가 탈리아를 한 거고,
전쟁에 온 연습은 양치기가 없는 양떼와 같죠.
원래 고열 빨라면은 뭐 쉬바나 이런 걸로 빨 수 있었어요. 레드 먹힌 것 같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칼부가 일 레벨인 걸 보니까 상대 쉬바나는 레드만 먹고 늑대 두꺼비 챙기면서 아군 아래 정글로 카정 들어간 것 같죠. 저는 상대 윗정글 지으면서 이렐리아 다이브 각을 보겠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맛있어. <laughs>
처형되었습니다.
이 맛에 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래 정글 더 없겠죠? 저도 약간 정글 적응 기간이기 때문에 좀 못하더라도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. 요즘 정글 거의 안 해가지고. <laughs> 아이고, 쉬바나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귀여워요.
타락의 꽃이 피는 한
핑와. 좋아요.
넘어져도
아, Q 다져진 땅 위에 있었으면 쿨감 있구나. bottom gank 가고 있는데 키아나가 라인전 회피하고 내려오고 있네요. 쉬바나가 방금 죽었기 때문에 키아나 오기 전에 마무리하고 빠질 수 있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좋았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런 건 나쁘지 않지, 이런 교환은. 키아나가 미드 커버 못하게 키아나도 때려줍시다. 이런 교환은 나쁘지 않아요. 교환하면 우리가 좀 더 기분 좋지. 우린 미드 최고라고 했는데. 윗정글 지우고 지탄 맞춰서 전령 치겠습니다. 이래 안 한다고 게임? <laughs> 근데 자기가 이렐리아 해놓고 저런 거, 저런 거 가지고 안 하면은 뭐.
조약돌 하나에도
<laughs> 지가 이렐 했잖아. <laughs> 그랬으면 이 정도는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우리 정글 쉬바나고 상대 정글 탈리하면은 무조건 오는 게 당연한 건데 무조건을 잘 안 지키는 구간이죠, 사실.
예뻐 보이 슬슬 움직일 때라는 의미죠.
안 지키는 게 정상이다. 안 지키는 사람이 롤 유저 구십구 퍼센트라면 지키는 게 비정상이죠. 세렌 다 미는 라인인데 이렐리아는 게임을 안 하니까 쉬바나가 갱 갈 곳은 미드 아니면 bottom이겠죠.
멍하니 서 있는 건
쉬바나도 아주 정직하게 정박자로만 갱을 가더라고요. 이런 갱은 아주 쉽게 역갱을 칠 수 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이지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너무 빨리 끝나서 아쉽죠? 이번에는 아군이 못하는 판으로 한 판 더 보겠습니다. 한 판 더 보는 거 분량 조절 실패로 내일 올리겠습니다. 죄송해요.